후, 룰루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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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룰루랄라.
아, 진짜 오랜만에 나왔는데 여전히 깝치고 계시네, 진짜. 빨리 와요, 빨리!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이 깝치, 니가 깝, 어,
어, 당랑권 배웠는데? <laughs> 당랑권!
아우. <laughs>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들 반갑습니다.
<laughs> 어, 와우, 팀장님 오늘따라 기분이 너무 좋아 보이는데?
아, 오늘 기분 좋은 차량으로 또 준비를 했거든.
예. 네.
어떤 차량이냐면 프리미엄 세단으로 준비를 했거든.
음. 예? 어?
프리미엄 세단 한번 생각, 응.
프리미엄 세단? 생각하면, 아, 하나 기억나요. 제네시스?
맞아! 오늘 제네시스 지구공으로 준비를 했는데 이천만 원 중반선에 구매할 수 있는 상태 좋은, 야, 이거는 내가 봤을 때 금방 팔릴 차량이거든?
와. 네. 네.
이 차량 한번 보러 이천만 원 중반선에 제네시스 지구공
어. 에이, 그거, 에이, 이천만 원대 그거 지구공이 어딨어, 대체?
여기 있지롱.
어?
함께 보러 가실까요?
함께 가시죠!
함께 가시죠.
영상 보러 왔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고 가야지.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대한민국의 프리미엄 세단. 와우, 가격이 살만해졌어요. 만만해졌다고요, 형님들. 자, 오늘 준비한 제네시스 지구공은요, 이천만 원 중반선에 구매할 수 있는 지구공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간단하게 스펙 먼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십구 년형이고요. 이천십구 년 일월에 등록된 제네시스 지구십 삼 점 팔 럭셔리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차량요, 상태가요 예사롭지 않습니다. 가격도 저렴하지만 상태까지 좋아서 우리 킹카 구독자 형님 누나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매물이라서 빨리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는요 깔끔해요. 크게 크랙 가거나 이런 부분 없이 약간의 돌틈 현상 느껴지고 있다, 미세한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으로 본닛 후드죠. 후드 부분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라고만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 중고차기 때문에 뭐 사용감까지 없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없겠죠. 자, 앞쪽으로 헤드램프 상태 백화 현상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반대쪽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반짝반짝이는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앞쪽으로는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거 스마트 센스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적용되어 있고요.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아, 운행하실 때 편의성과 안전성을 제공하는 스마트 센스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범퍼 하단 부위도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전면부 외관 상태는요, 아주 양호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이고요. 빠르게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천십구 년형 제네시스 G 구십 차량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자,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도요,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휀다 부분도요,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리피터 부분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자, 타이어 트레이드는 우따봉, 와우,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십구 인치 스포터링이 적용되어 있고요. 휠 상태는요, 모서리 쪽으로 미세한 흠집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와우, 타이어 트레이드 너무 많이 남아 있는데요. <laughs> 자, 사이드미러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앞도어 쪽요, 와우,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뒷도어 쪽도 볼게요. 자, 뒷도어 쪽 역시 와우, 너무 좋은데요? 자, 쿼터까지 따봉, 와우, 역시나 제네시스 G 구십 차량 험하게 타시진 않겠죠. 자, 외판 상태는요, 아주 양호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이고요. 다시 한번 볼게요. 너무나도 깨끗한데? 아, 다시 한번 보니까 뭐 칠은 까지진 않았지만 미세하게 문콕 하나 정도 보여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이드 역시 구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자, 휠 상태 미세하게 모서리 부분으로 주차음지에 살짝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썬팅 상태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썬팅 상태는 확인하실 때는 바깥쪽에서 보시면 다 깨끗해 보입니다. 안쪽으로 보셔야지 좀 정확하게 보실 수가 있고요. 어우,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뒤쪽도 한번 볼까요? 뒤쪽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와, 돈 들어갈 일 없는 G 구십 차량 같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제네시스 G 구십. 자, 후면부에 왔습니다. 후면부 도장 상태도요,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이고요. 썬팅 상태도 아주 양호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또 프리미엄 썬팅지 버텍스가 또 시공이 돼 있네요. 야, 썬팅 상태도 아주 양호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후면부 외관 상태도 아주 양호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입니다. 자, 테일 램프 상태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제네시스도요, 뒤태가 너무나도 이쁘지 않아요? 야, 너무나도 이쁜 디테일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제네시스 G 구십. 자, H트랙 배지는 짝퉁입니다. 자, 이 차량은요, 사륜구동은 아닙니다. 삼 점 팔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자, 후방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당연히 전동 테일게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테일게이트 상태 한번 볼게요. 전동 테일게이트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와우, 트렁크 공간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공간감은 아주 좋죠. 보시게 되면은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또 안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타이어 수리킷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안쪽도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가니쉬 부분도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이고요. 빠르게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도요, 따봉, 와우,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휀다 부분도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리피터 부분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휠 상태도 모서리 쪽에만 약간의 흠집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사이드미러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앞도어 쪽, 와우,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는데요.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뒷도어 쪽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냥 미세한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쿼터까지 따봉. 와우, 외판 상태는요, 야, 정말로 전차주님께서 애지중지 관리해 주신 게 느껴지는 차량이고요. 그래도 얘가 이제 이천십구 년식에 주행거리가 한 십칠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외관 상태가 이 정도로 나온다? 뭐 물론 우리가 상품화 작업은 하긴 했죠. 하지만 밑바탕이 더러우면 아무리 상품화를 해도 티가 나. 올도색을 할 수 없잖아요. 자, 그만큼 잘 관리된 차량이다 느껴지는 차량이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이드 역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 모서리 쪽으로만 약간의 흠집 보여지고 있고요. 자, 영상으로는 크게 티는 안 날 정도의 그냥 흠집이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외관 상태 아주 양호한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이고요. 항상 저희가 성능 기록부 이쪽에서 고지해드리잖아요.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요, 단순 교환이 하나 들어갔네요. 어딜까요? 운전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 없는 보조석 쪽 뒷도어가 교환이 됐습니다. 자, 뒷도어 이음 없이 잘 수리됐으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상태 점검부가 가장 중요합니다. 두 번째 상태 점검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태 점검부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 누유 없는 올량호 올량호 올량호. 아, 저희가 이 차를요 상품화하는 과정에서 엄청나게 타고 다녀요. 뭐 여기도 갔다 저기도 갔다가 공업사도 갔다가 야, 진짜 엔진 소리가 역시 이래서 육 기통, 육 기통 타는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프리미엄 세단 G 구십을 타는 이유는 이 정숙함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뭐 주행거리는 솔직히 십칠만이라서 좀 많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자, 그건 또 사람에 따라 달라집니다. 뭐 우리, 어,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트러커 형님들한테 십칠만 탔다 그러면은 싸대기 맞습니다. 야, 애기지, 애기. 그 정도면은. 실질적으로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을 우리 트러커 형님들이 많이 보러 오시거든요. 자, 그만큼 뭐 사람의 생각에 따라 많다고도 할 수 있고 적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 대신에 가격은 정말 저렴하지 않습니까? 가격은 마지막에 오픈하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가격 오픈 들으시고, 아, 이 차가 내 차다 싶으시면 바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빠르게 실내로 이동해서요. 실내 상태 어떻고 실내 어떤 옵션 적용되어 있는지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제네시스 G 구십 차량 이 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아, 우선 탑승을 했는데요. 담배 냄새가 전혀 안 나고 있습니다. 전차주님이 아무래도 담배는 안 피신 것 같아요. 자, 시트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진짜로 좋아요. 진짜로. 뭐 얘가 이제 이천십구 년식에 십칠만 킬로미터를 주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열 시트 상태 아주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천장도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또 우리 형님들 뒷좌석에서, 아니, 누님들이겠죠. 여기 또 화장도 하시려면은 요 거울도 <laughs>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전반적으로 아주 깔끔한 상태의 G 구십 차량이고요. 암레스트 공간 한번 볼까요? 자, 암레스트 공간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공조 장치도 들어가 있고요. 앞쪽에 오디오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도 들어가 있고요. 디아이에스도 들어가 있고요. 자, 리어 커튼도 들어가 있습니다. 리어 커튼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walk-in device 당연히 적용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버튼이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에어 벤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안쪽으로는 십오 볼트 시거잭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armrest 안쪽 공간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자, 유에스비 포트 그리고 십이 볼트 시거잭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와우, 전차주님이 정말 애지중지 타셨구나 하는 느낌이 물씬 풍기는 차량이고요. 자, 뒤쪽에 보시게 되면 스킷으로 적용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도어 쪽에는 자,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 공간감은 아주 끝장나죠. 공간감 좋고 엔진 소리 좋고, 지금 다 시동을 걸어놓고 찍는 건데, 자, 사운드 너무 정숙합니다. 사운드. 자, 그러면 이제 일 열로 이동해서요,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도어 트림 보여드리기 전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그리고 도어 트림 상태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자, 스마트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밑에 쪽에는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사이드 미러 상태 한번 볼게요. 사이드 미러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좌석이 오토 윈도우고요. 자, 원터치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 상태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제가 좀 한번 불을 켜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운전석 시트 상태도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그렇다고 뭐 사용감까지 없다라고 말씀 못 드리겠죠. 자, 그리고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상태 한번 볼게요. 자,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그리고 헤드레스트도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요추 받침도 잘 동작되고 있고요. 자, 이렇게 허벅지 받침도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네요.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차체 자세장치 적용되어 있고요. 그 다음 차선 이탈, 후측방 경보, 전자 파킹, 전동 테일게이트 버튼, 그리고 전동 telescopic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실내로 탑승해서요, 설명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고요. 와, 보조석 시트 상태도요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연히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실내로 탑승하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와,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차량이 주행거리가 십칠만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거든요. 물론 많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와우, 주행거리 너무 많은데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뭐 이거 뭐 이제 트럭커 형님이나 택시기사 형님들이 말씀하시면 이거 애기죠, 애기. 뭐 그거는 생각의 차이가 있으실 수가 있고요. 저는 지금의 차 상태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정말로 정숙합니다. 실제로 오셔가지고 한번 차에 딱 타시면은 어? 이게 어떻게 십칠만 킬로미터를 탄 엔진 소리지? 할 정도로 너무나도 정숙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야, 탔을 때 그냥 하이브리드 차? 시동 걸렸나? 안 걸렸나? 할 정도로 너무나도 정숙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거 직접 오셔가지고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핸들 진동 하나도 안 느껴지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요, 스티어링 휠 상태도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어요. 제가 봤을 땐 전차주 형님이 열선도 잘 안 켜고 그 다음에 손에 땀도 별로 없으셨나 봐. 스티어링 휠 상태도 아주 깔끔하고요. 먼저 계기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계기판 보여드리면 경고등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가 십칠만 사천사백육십삼 킬로미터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실내 뭐 대시보드 상태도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거기다 auto high beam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는 auto lane sensor 적용되어 있고요. 또 운전하실 때 재밌게 하실 수 있는 paddle shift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는 미디어 장치를 조작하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음성인식, 블루투스 가능합니다. 반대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는데 그냥 크루즈 컨트롤 아니고요. 자, 현대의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현대라고 안 하죠. 제네시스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고요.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거기에다가 앞차가 정차했을 때는 같이 정차해주고 출발할 때는 같이 출발해주는 아주 영리한 자, 스마트 센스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또 이제 장거리 주행하시던 필수죠. 또 위쪽으로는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제네시스 커넥티드 연결되어 있습니다. 제네시스 커넥티드 연결되어 있으면 또 좋은 점이 뭐냐면은 이제 여름철이나 겨울철에 밖에다 차 세우면 막 여름철에는 완전 뜨거워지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먼저 원격으로 시동 딱 걸어 놓고 여름철에 시원하게, 겨울철에는 따뜻하게 만들 수 있어가지고 이제 형님들보다는 누님들이 많이 선호하시더라고요. 제네시스 커넥티드 연결되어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 미디어 창 나오고 있고요. 또 이제 터치가 되는 게 너무 좋죠. 뭐 이큐 보면 터치가 안 됐었잖아요. 터치 된다는 거. 그리고 폰 프로젝션 적용돼 있어서요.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가 지원이 되고요. 또 요게 지원이 되면 또 좋은 점, 요새는 티맵도 많이 이용하시고 카카오 내비, 그 다음에 뭐 네이버 내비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같이 연동하셔가지고 이용하시면 편리한데, 또 거기서 안전운행 하셔가지고 점수도 높으면 뭐 티맵 같은 경우에는 칠십 점 이상이면 보험료 팔 퍼센트 감면, 그리고 백 점일 때는 십오 퍼센트까지 감면이 됩니다. 이용하셔가지고 보험료 감면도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여러 기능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구매하셔가지고 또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에어컨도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아날로그 시계는요, 제네시스가 제일 이쁜 것 같아. 와, 너무나도 이뻐요. 시계 없는데 요거 딱 뽑아가지고 줄 만들어가지고 한번 차보고 싶을 정도로 딱 모던하면서도 고급스러워. <laughs> 자, 밑에 쪽 보시게 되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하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듀얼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히터 잘 나오는 거 미리 확인했고요. 자, 그리고 여기다가 공기청정 모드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자, 이렇게 기어 한번 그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먼저 볼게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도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 view 버튼은 뭐냐면요, 드라이브 놔두고 후방을 볼 수 있는 모니터 버튼입니다. 그리고 전방 센서, auto and stop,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하는 버튼, 드라이브 모드 설정하면은 이렇게 계기판에 예쁘게 변하고 있죠. 이렇게 변하고요. 자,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디아이에스 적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쪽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 그리고 보조석 쪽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리어 커튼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유에스비 포트, 핸드폰 무선 충전 가능하고요. 키도 두 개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카드키 포함해서 두 개 보유하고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먼저 중고차 구매하시다 보면 키 한 개짜리도 많이 있는데 제가 두 개 보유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이구 컵홀더 적용되어 있고요. 자, 암레스트 안쪽 공간도 깔끔하게 십이 볼트 시거잭 두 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요, 제가 봤을 때는 전차주님이 진짜 차량 관리도 잘 해주신 것 같고요. 실내 상태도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저희가 물론 가지고 와서 뭐 실내 클리닝 하고 하지만 원초적으로 들어온 차들은요, 이렇게 깔끔하게 나올 수가 없어요. 그리고 뭐 지구공급 차를 타시는 분이라면 어느 정도 다 정비하시면서 애지중지 타시는 분들이 거의 많더라고요. 진짜로 막 탄 차들은요, 다 티가 나게 돼 있습니다. 자, 그만큼 킹카에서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저렴한 지구공 차량이고요. 나가서요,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자, 옆에 보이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이요. 신차 가격이 칠천칠백만 원 정도 하던 차량입니다. 근데요, 이 차량은요, 칠십 퍼센트 감가된 금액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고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형이고요, 이천십구 년 일월에 등록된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었고요. 자, 블랙바디를 가지고 있는 고급스러운 프리미엄 세단이었습니다. 자, 주행거리가 십칠만 킬로미터를 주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야, 제가 약간 과장 못하면 한 십만 킬로미터 정도? <laughs> 예, 좀 이런 사용감이 느껴진다라고 보면 좋겠습니다. 자, 옆에 보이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이천오백사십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무나도 상태 좋은 십칠만 킬로미터 같지 않은 십만 킬로미터 같은 십칠만 킬로미터 차량이고요. 자, 옆에 보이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한번 문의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빵! 소원성취, 빵! 만수무강, 빵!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 진짜, 진짜로 이거 밥집에서 있잖아. 두, 이 인분 같은 일 인분 달라고 그러잖아요. 아, 진짜 얘는 그냥 십만 같은 십칠만이야. <laughs>